최선을 다하면 걸리는 병이 공황장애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공황장애에 대해서 몇 가지 묻고 어, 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공황장애 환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신경과 어, 병원에 가보면 간혹 아는 사람을 심심치 않게 만난다고 하는데 공황장애 환자들이 시간이 늘어날수록 더욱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대표님께서도 공황장애 때문에 많이 고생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언제부터 공황장애가 시작되셨나요?
어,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공황장애가 시작됐고 이천팔 년도에 공황장애가 완치됐고, 어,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지 않습니까? 이천팔 년도부터 지금까지 재발 없이, 어, 건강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어, 네. 두 번째로는 어떤 이유로 공황장애가 발병했다고 어, 생각하시나요?
예, 그게 참 쉽고도, 어, 간단할 것 같는데 실제로 그렇게 쉽거나 간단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공황장애 걸렸을 때에, 어, 근 십 년 동안에 제가 이제 갇혀서 그 안에서 계속해서 이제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했는데, 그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할 때, 어, 그냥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수없이 제 자신에게 왜 내가 이제 공황장애가 걸렸지? 또 왜 내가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계속 재발하지? 많은 질문들, 또 많은, 어, 어떤 책들이라 할까요? 어떤 정보들을 이렇게 습득했는데도, 어, 나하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이제 체하면 배가 아프지 않습니까? 이제 그 체한 것 때문에 이제 소화도 안 되고 또 음식도 안 넘어가고 또 이제 뭐 밥맛도 없고 이제 그 원인이 이제 체한 것 때문에 이렇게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 이 공황장애라는 것은 평소 때 내가 이제 어떤 질병이 있었거나 또 내가 그런 것들을 어떤 질병에 걸릴 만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내 자신에게 아무리 이제 물어봐도 공황장애가 내가 걸렸다는 것을 정말 이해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제 공황장애가 완치되고 난 이후에 아, 내가 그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거는 너무 열심히 잘 살아도 공황장애가 걸리는구나. 이는 몸이 나쁘고 어떤 체한 것처럼 해서 이제 배가 아프고 하는 것처럼 이제 그런 이유가 있던 것이 아니라 너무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 걸리는 병이 공황장애다. 이제 이렇게 제가 이제 결론을 이렇게 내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대표님께서 공황장애가 발병했을 당시 천구백구십칠 년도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는 병명을 찾기가 되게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공황장애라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예, 지금은 이제 뭐 친구끼리 또 아는 사람이 만나도 이제 이런 증상을 이야기하게 되면 너 공황장애다. <laughs> 이제 그렇게 이제 옆 사람들이 막 이게 이야기해 줄 수도 있고, 본인 스스로도 내가 공황장애 아닌가? 금방 이제 핸드폰을 검색해 가지고 자기 증상들을 이렇게, 이렇게 나열해 보면 공황장애 건이 이제 알 수가 있는데, 그 당시만 해도 이런 이제 핸드폰의 어떤 그런 정보들을 어 제가 이렇게 알 수도 없었고, 어 그 공황장애라는 것은 이제 병원에 가야 진료를 통해서만 공황장애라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병원을 왜 안 갔겠습니까? 정말 미칠 만큼 복잡한 이 공황 증상, 또 발작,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덮치는데 왜 이제 병원을 안 가봤겠습니까? 동네 조그마한 개인 의원으로부터 해가지고 좀 큰 종합병원, 나중에는 대학병원, 나중에는 그 진짜 우리나라의 최고의 전문의를 만나기까지 많은 이제 의사분들을 만났는데, 공황장애라는 것을 이렇게 일 년 동안 진료, 일 년 동안 진료를 또 진단을 못 해줬습니다. 공황장애만 빼고 나머지 뭐 어떤 질환, 질환들을 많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나는 그런 어떤 진단을 내릴 때 이건 아니다. 이 병은 아닌 것 같아. 내 스스로 또 진단을, 의사의 진단을 받고 내가 다시 이제 진료를 내가 이제 했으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 이 병 때문에 내가 이런 증상을 느끼는 건 아닌 것 같아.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아, 네. 어, 네 번째로, 그러면은 공황장애가 발병되신 지 한 일 년 정도는 병명을 몰랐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일 년 동안 어떤 치료를 받으셨나요?
네.
그리고 어떻게 그 시간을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치료라는 것은 지금도 이제 저도 이제 그렇지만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내가 어떤 생각하는 거하고 상대가 이야기하는 것이 일치될 때 우리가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까? 근데 나는 이제 이런 쪽에 생각을 하고 있는데 상대가 정 백팔십 도 다른 의견을 제시했을 때는 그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죠. 왜냐면 나는 이제 어떤 부분에 꽂혀 있는데 내 생각을 옮긴다는 것이 이게 쉽지 않은 것처럼, 그 의사분들이 제게 이제 진료해 주는 그 진료가 어, 내가 이런 병이 아니라고 내가 믿기 때문에 그런 진료를 따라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내 스스로 이제 치료 방법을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제 그때 일어나는 많은 증상들이 이제 어, 혈압이 수시로 이제 막 들쭉날쭉하게 평균 혈압이 어, 올라가 있고, 그 올라간 상태에서 내가 공황 발작을 느낄 때는 더 이렇게 어, 올라가 있고, 또 이제 내가 어떤 그 수면의 문제, 불면의 문제, 잠이 안 오니까 또 이제 그 계속되는 어떤 그 불안증, 또 공황 발작, 이런 것들이 계속 지속되, 지속되는데 병원에서 어떤 내린 진단은 이제 이런 것이 아니다 말입니다. 내 생각하고 맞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제 다른 쪽으로 이 병, 저, 이 병원, 저 병원, 이 약, 저 약을 이제 찾다가 나중에는 이제, 아, 이, 이 양의원에서는 이게 안 되고 내 병은 한의원에서 치료해 줄 수 있는 병이다 싶어 가지고 그때부터는 또 한의원을 들고 팠습니다.
아니요.
예, 한의원을 들고 팠습니다.
네.
팠는데 한의원도 뭐 조그마한 개인 의원을부터 해가지고 소개를 받아가지고 용하다는 어, 어떤 한의원을 찾아다니기 시작했고, 그런 시간들 일 년, 일 년에 어, 처음에 병원 치료에, 병원 위주의 진료나 약을 좀 먹었죠.
음.
먹기는 먹어봤는데 효과가 없으니까 때려치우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한의원을 어, 찾아가고, 한의원에서도 안 되니까 나중에 이제 많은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이야기하는 조약이라 할까요? 자연치유, 그쪽도 알아보고, 세 가지 치료를 일 년 동안에 이제 하지만은 이것이 이제 아주 나를 더 힘들게 했죠. 이제 좌절로 계속 몰아가는 이유가 이 세 가지 치료에 내 병이 속하지 않았다고 제가 이제 점점 이제 믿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 효과가 없으니까. 그런 시간들을 정말 일 년 동안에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 네. 공황장애 관련된 질문은 다음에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질문하는 대로 제가 답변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십 년 동안에 이 공황증, 또 불안증, 우울증, 불면증, 강박증을 정말 수시로
음.
제가 이제 넘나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많은 대안을 제시를 할 수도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해서 질문지를 만들어서 질문하면 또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